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마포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10곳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률 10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창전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64제곱 19평형 전용 57제곱입니다. 도보 13분 거리에 6호선 광흥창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20세대 4개 동으로 최고층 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7년 3월입니다. 21년 11월 6억 원에서 22년 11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1억 7천만 원, 28.3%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3억 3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1억 원, 여전히 30.3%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9건 중 101동 4층이 6억 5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4건 중 103동 중층이 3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3.8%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7제곱 2층이 3억 6,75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72대, 세대당 0.6대로 매우 부족한 편입니다. 하락률 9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시영 77제곱 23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9분 거리에 6호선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3,710세대 33개 동으로 용적률 148%, 건폐율 10%, 최고층 14층에 사용 승인일은 1986년 6월 7일입니다. 21년 10월 13억 5천만 원에서 22년 11월 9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7천만 원, 27.4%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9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9천만 원, 여전히 100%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5건 중 1동 13층이 10억 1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8건 중 4동 8층이 2억 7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26.7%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11층이 9천에 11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968대, 세대당 0.8대로 매우 부족한 편이고 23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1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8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래미안 공덕 5차 81제곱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5호선 애오개역이 위치했습니다. 총 794세대 9개 동으로 용적률 233%, 건폐율 24%, 최고층 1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1년 8월 25일입니다. 21년 10월 14억 9천만 원에서 22년 12월 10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5천만 원, 30.2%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9,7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4,300만 원, 여전히 74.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1건 중 502동 4층이 10억 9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4건 중 505동 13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0.4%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8층 5억 원, 6층 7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933대, 세대당 1.17대로 적당한 편이고 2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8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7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한 밤성 경남 아너스빌 105제곱 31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4분 거리에 6호선 광흥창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313세대 5개 동으로 용적률 245%, 건폐율 15%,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9년 12월 29일입니다. 21년 7월 14억 원에서 22년 11월 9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2천만 원, 30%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3천만 원, 여전히 78.1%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8건 중 105동 7층이 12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0건 중 101동 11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2.9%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3층이 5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359대, 세대당 1.14대로 적당한 편이고 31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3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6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 월드컵파크 2단지 83제곱 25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19분 거리에 6호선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657세대 7개 동으로 용적률 243%, 건폐율 18%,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3년 11월 12일입니다. 21년 8월 11억 2,500만원에서 22년 12월 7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3억 3,500만원, 29.7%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7월에 거래된 가격은 4억 9천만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원, 여전히 61.2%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15건 중 206동 13층이 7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7건 중 204동 4층이 3억 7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52.8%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17층이 5천에 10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551대, 세대당 0.83대로 매우 부족한 편이고 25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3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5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대흥동에 위치한 신촌 그랑자이 113제곱 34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4분 거리에 2호선 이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1248세대 18개 동으로 용적률 256%, 건폐율 26%, 최고층 23층에 사용 승인일은 2020년 2월 21일입니다. 21년 11월 20억 2천만 원에서 22년 11월 14억 1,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6억 500만원, 29.9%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34평형의 분양가는 7억 8천만원으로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6억 3,500만원, 여전히 81.4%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6건 중 109동 저층이 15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37건 중 109동 중층이 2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16.6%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5층 8억 원, 3층 2억 8천만 원, 4층이 3억에 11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421대, 세대당 1.13대로 적당한 편이고 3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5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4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공덕 래미안 4차 84제곱 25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11분 거리에 6호선, 5호선 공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597세대 12개 동으로 용적률 199%, 건폐율 15%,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5년 11월 17일입니다. 21년 10월 14억 7,500만원에서 22년 12월 9억 6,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1천만원, 34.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6,800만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3억 9,700만원, 여전히 69.8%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6건 중 401동 6층이 10억 8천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6건 중 410동 3층이 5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46.2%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13층이 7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635대, 세대당 1.06대로 적당한 편이고 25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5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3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래미안 공덕 3차 80제곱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6호선, 5호선 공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616세대 10개 동으로 용적률 228%, 건폐율 14%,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4년 8월 30일입니다.
21년 10월 15억 3천만 원에서 22년 12월 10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4억 9천만 원, 32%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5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8,500만 원으로 최근 22년 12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5,500만 원, 여전히 77.7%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6건 중 308동 6층이 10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308동 19층이 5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46.2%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15층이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687대, 세대당 1.11대로 적당한 편이고 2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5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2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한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80제곱 24평형 전용 59제곱입니다. 도보 9분 거리에 5호선 애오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3885세대 51개 동으로 용적률 259%, 건폐율 20%, 최고층 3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4년 9월입니다. 21년 9월 17억 원에서 22년 11월 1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5억 7천만 원, 33.5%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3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5천만 원으로 최근 22년 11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8천만 원, 여전히 73.8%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23건 중 209동 저층이 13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20건 중 307동 18층이 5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2.3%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59제곱 16층 6억 3천만 원, 9층이 5억 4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4,580대, 세대당 1.17대로 적당한 편이고 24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17만원 정도 나옵니다. 하락률 1위입니다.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염리 삼성 래미안 109제곱 33평형 전용 84제곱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6호선 대흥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574세대 9개 동으로 용적률 258%, 건폐율 21%, 최고층 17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3월 28일입니다. 21년 9월 15억 4,500만원에서 22년 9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중개거래로 7억 4,500만원, 48.2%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17년 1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2,500만원으로 최근 22년 9월 실거래 가격 기준 4억 5,500만원, 여전히 86.6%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6건 중 104동 고층이 12억 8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11건 중 106동 고층이 5억 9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46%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84제곱 17층 5억 7천만원, 7층이 4억 6,918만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704대, 세대당 1.22대로 적당한 편이고 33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21만원 정도 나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